자, 스마트폰 즐기기 총 아홉 분 정원에 스물한 분 신청해 주셨고요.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고항상 어르신 신청해 주셨습니다. 김강수 어르신 신청해 주셨고요. 김성만 어르신 신청해 주셨습니다. 김성자 어르신 신청해 주셨고요. 김연래 어르신 신청해 주셨습니다. 김옥배 어르신 신청해 주셨고요. 김정규 어르신 신청해 주셨습니다. 김훈복 어르신 신청해 주셨고요. 문부월 어르신 신청해 주셨습니다. 문연심 어르신, 그 다음에 박영자 어르신, 박왕엽 어르신, 박학정 어르신, 백석기 어르신, 왕복순 어르신, 윤영선 어르신, 임병무 어르신, 조명환 어르신, 조민재 어르신, 한영수 어르신, 황병직 어르신까지 총 스물한 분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이분들 중에 총 아홉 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발할게요. 김성, 김, 김성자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백석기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삼,
고항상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박, 박학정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왕복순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박왕엽 어르신이 합격하셨습니다. 김성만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팔,
황병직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예, 마지막 합격자분 선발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조명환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최종 아홉 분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아홉 명이요.
아홉 분이요. 나머지 분들은 자, 대기자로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정규 어르신, 그 다음에 김강수 어르신, 그 다음에 조민재 어르신, 문연심 어르신, 임병무 어르신, 한영수 어르신, 박영자 어르신, 그 다음에 윤영선 어르신, 김옥배 어르신, 어, 김훈복 어르신, 문부월 어르신, 김연래 어르신까지 총 스물, 아, 열두 분. 예, 열두 분은 대기자로, 예, 전환이 되셨습니다.
맞습니다.
대기 순번은 내일 합격자와 함께 다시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과 컴퓨터 활용 교육 진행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스물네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요. 이번에, 이번에 아홉 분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순희 어르신 지원해 주셨습니다. 강남구 어르신 지원해 주셨고요. 강인수 어르신, 고항상 어르신, 권귀선 어르신, 김두심 어르신, 김린다 어르신, 김상호 어르신, 김용봉 어르신, 김중래 어르신, 김홍규 어르신,
팔십오 시간에서
박영희 어르신, 박흥문 어르신,
그리고
서상순 어르신,
적어도.
옥윤배 어르신, 유석순 어르신, 이수근 어르신, 이완옥 어르신, 네, 이완옥 어르신, 이정화 어르신, 조민재 어르신, 최순자 어르신, 최영춘 어르신, 한정옥 어르신, 황병직 어르신까지 총 스물네 분이 신청을 해 주셨습니다. 자, 볼까요? 김용봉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유석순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박영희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삼,
김상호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사,
김홍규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오,
강순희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박흥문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마지막 두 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민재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사,
옥윤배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합니다.
총 아홉 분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일, 삼, 사, 오, 육, 칠, 아홉 분이요.
대기자분, 대기자분 말씀드릴게요. 이완옥 어르신, 최영춘 어르신, 한정옥 어르신, 황병직 어르신, 최순자 어르신, 김린다 어르신, 김두심 어르신, 권귀선 어르신, 이수근 어르신, 서상순 어르신, 이정화 어르신, 김중래 어르신, 강인수 어르신, 고항상 어르신, 강남구 어르신까지 총 열다섯 분 대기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있나요?
네.
문인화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인화는 총 예, 여덟 분 정원에 열 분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예, 신청 두 분이, 예, 총 여덟 분이 합격하시고 아쉽게 두 분이 예, 탈락하시겠습니다. 김금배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아니요, 아니요. 문, 문인화.
아, 접수, 접수. <laughs> 김금배 어르신이, 예, 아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김금배 어르신 접수하셨고요. 김동신 어르신 접수해 주셨네요. 김종한 어르신, 노희진 어르신, 문병준 어르신, 반희철 어르신, 이계택 어르신, 정한순 어르신, 최영남 어르신, 어?
두 분이네요.
아, 두 분이구나.
동명이인 있습니다.
잠깐만요. 사십칠 년생 최, 최영남 어르신하고요. 그 다음에 사십삼 년생 최영남 어르신 두 분 신청해 주셨습니다. 여덟 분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계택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문병준 어르신, 최영남 사십삼 년생 최영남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노희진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반희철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김종한 어르신 합격하셨고요.
여섯 번째, 네,
총 두 분?
네, 두 분 남았어요.
김동신 어르신 합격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입니다.
사십칠 년생 최영남 어르신까지 합격하셨습니다.
네.
나머지 두 분은 김금배 어르신하고 예, 정한순 어르신 두 분은 대기로 전환되셨습니다. 부탁드릴게요.
하나 끊을게.
네, 한번 끊었다 갈까요?